사마귀입니다. 가래나무 위에 있는 걸 지금 발견했습니다. 아, 잎사귀가 하나 있는데요. 아, 도망갈 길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이쁜 사마귀 아마 저를 공격하지 않을까요? 아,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자, 원투 잽, 잽을 날릴 자세를 취하면서 날아올까요? 말까요? 날아올까요? 아, 이거 안 맞습니다. 사마귀입니다. 등에 저 흠이 있고요. 아, 튼튼하게 생겼습니다. 잽 자세를 날리고 있는데요. 아, 아직은 잽은 안 날리고 이제 손을 한번 다 대보겠습니다. 오, 도망갑니다. <laughs> 사마가 안녕. 끝내겠습니다.